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가성비 정말 너무나 좋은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1000만원 내외로 정말 가성비 좋고 승차감 좋고 품질 면에서 그리고 스펙 면에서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 그랜저와 기아의 K7과 경쟁을 하는 차종인데요. 쉐보레의 임팔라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팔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생각을 좀 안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야겠다 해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체크를 해서 시운전까지 맞춰보고 안내를 지금 시작을 해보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1000만원 내외의 세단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쉐보레 임팔라 2.5 LTZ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시에 출시됐던 2.5 모델 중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이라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양쪽 통풍 시트까지 추가된 모델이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2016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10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오일 양호 판정까지 받아둔 차량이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둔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1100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현대 기아의 그랜저나 K7과 비교했을 땐 시세 대비 굉장히 좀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차량 컨디션이 엉망이라면 사실 가성비 좋다고 얘기하기 어렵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안내해 드릴 텐데요. 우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후드를 열고 성능점검 기록부상에 오일양호 판정을 받았어도 이렇게 엔진룸 구석구석 후레쉬로 비춰서 엔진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누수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냉각수 누수라든가 엔진오일 누유 없이 정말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본적인 소모품인 엔진오일 관리 상태 살펴보실 때는 이렇게 오일캡을 열어서 바닥면 쪽에 카본 슬러지가 좀 지저분하게 많이 껴있지는 않는지 살펴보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엔진오일과 더불어서 반드시 좀 체크를 하시면 좋으신 부분입니다. 이렇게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열어서 안쪽 공간을 살펴보시는데요. 냉각수의 색상과 양을 체크를 해보시고 냉각수 표면 위쪽에 엔진오일 같은 부유물이 둥둥 떠다니지는 않는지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냉각수 상태, 그리고 엔진룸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했는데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어떨지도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외관 살펴보시기 전에 이렇게 엔진룸부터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엔진 사운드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일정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손으로 올라오는 이 진동이라든가 패턴 자체가 너무 부드럽고 안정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엔진 컨디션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이 구멍 안쪽에서 연기라든가 백연청연, 흑연같이 이런 연기 혹은 엔진오일을 이렇게 뿜는 차량들 간혹가다 볼 수가 있는데요. 연기가 너무 많이 나온다거나 엔진오일을 좀 많이 뿜는다, 이런 증상을 보인다고 한다면은 엔진 컨디션이 상당히 좀 떨어져 있거나 큰 비용을 들여서 수리를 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 발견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반드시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지금 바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 간에 단차가 있다거나 큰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펄감까지 아직까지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90% 이상으로 너무나 좋은 tread를 보여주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정말 너무나 깨끗합니다. 뭐 연식 주행 거리가 그렇게 연식 대비 많지는 않지만 전에 타셨던 분께서 정말 아껴서 운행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그 부분이 휠에서도 지금 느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롬 색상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크롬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잘못하면 물때가 끼거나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시그널까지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에 있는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 상태를 살펴보시는데요. 뭐 썬팅이라든가 이 블랙 색상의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어도 좀 보기 안 좋게 눈에 띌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이 크롬 색상의 마감재에도 백화가 꼈다거나 물때가 있는 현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에 있는 그 도어 캐치 안쪽에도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손톱에 의한 그런 자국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 쪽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양쪽 모두 90% 이상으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4장 모두 거의 신품에 가까운 너무나 좋은 tread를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후면 쪽에 있는 휠 같은 경우에도 거의 신품에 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팔라의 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다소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이 디자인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는 보면 볼수록 조금 정이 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현대기아차와 비교했을 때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모범생 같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후면부 마감재 상태 살펴보실 텐데 이 썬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기포가 차다거나 아니면 들뜸 현상이 있는 차량들 간혹가다 보실 수 있죠. 그런 부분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트렁크 lid 쪽 지금 보시면은 이 크롬 색상의 마감재 상태 그리고 엠블럼 상태 너무나 깨끗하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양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뭐 크랙이 있다거나 깨짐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후면부 범퍼 쪽 같은 경우에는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가 굉장히 좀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 차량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정말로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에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색상이 상이한 부분도 전혀 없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뒷바퀴 휠 정말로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다는 점 이 부분에서도 강조 한번 드리고요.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조석 쪽 측면 쪽 마감재 관리 상태 하나하나를 체크를 해봐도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정말 너무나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에도 뭐 특별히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운전석 측면 쪽에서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바퀴 휠에도 스크래치 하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휠 관리 상태 그리고 외관 관리 상태 정말 너무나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쪽 같은 경우에도 썬팅이 들뜨거나 기스난 부분 전혀 없고요. 아직까지도 유지관리 너무나 잘해주셨습니다. 뭐 스톤 칩이라든가 실금감 현상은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깨끗하게 보존 잘 되어 있고요. 후도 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black body에다가 스톤 칩이 가장 취약한 부위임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붓터치 크게 없이 정말로 깨끗하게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맑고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백화 현상이 있다거나 크랙이 간 부분은 가까이에서 봐도 발견할 수가 없고요. 뭐 크롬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된 그릴 같은 경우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백화 현상 없고 물때 낀 부분 없이 정말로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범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스크래치가 났다거나 뒤쪽과 마찬가지로 주차하시면서 보여줄 수 있는 파손된 현상 전혀 없이 전체적인 외관 관리 너무나 신경 써서 잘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실내 상태 어떨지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와 비교했을 때도 부족하지 않고 오히려 조금 더 안쪽으로 깊숙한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안쪽에 이렇게 매트를 따로 깔고 사용을 하셔서 정말로 깨끗하다는 점을 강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넘어오셔서 도어 캐치 쪽 그리고 윈도우 버튼 쪽 전체적인 도어의 마감재 관리 상태, 스티치 라인까지 정말 너무나 깨끗하다는 점 확인을 같이 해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동급 대비해서 가장 넓은 공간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상당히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의 상태와 디자인 정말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티치 라인이라든가 가죽의 이런 쿠션감 정말 너무나 잘 살아있고 미국 차의 그런 감성이 그대로 묻어나 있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rmrest 쪽 보시면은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과 뒷자리 열선 버튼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보시면 이쪽에 은은하게 지금 ambient light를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고급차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 역시나 까짐이라든가 벗겨짐 현상 없이 매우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그리고 운전석 조석 가죽 시트, 그리고 안쪽에 배치되어 있는 각종 마감재의 관리 상태가 정말 너무나 훌륭하다는 점을 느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곳곳에 이렇게 스티치 라인을 넣어줘서 정말 스포티하면서도 감성적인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각종 버튼들의 조작감 역시나 정말 잘 살아 있고요. 각종 미디어와 모드 제어하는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스마트 크루즈 버튼 위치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버튼, 전자 파킹, 파킹 어시스트, 전자 파킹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좀 대화면의 그런 디스플레이입니다. 제 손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좀 크게 준비되어 있다는 점 강조를 드리고요. 아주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터치 방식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면도 한번 보실 텐데요. 후방 카메라 역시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지시선 역시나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이 요 버튼을 누르면 전동식으로 상당히 좀 깊숙하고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뭐 비상금 같은 거, 귀중품 같은 거 요 안쪽에 넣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미디어 장치 준비가 되어 있고요. dual full auto 공조기 에어컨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노브 뒤쪽으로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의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임팔라 어떻게 보셨을까요? 임팔라라는 정말 매력적인 가성비 좋은 차량에 대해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오늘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저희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에 대해서 혹은 다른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